안녕하세요, 레랑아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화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저희 레랑이가 워낙 편식이 심해갖고 절대 사료로만, 사료만 주면 밥을 안 먹고 화식을 섞어줘야 되는데, 이 화식 뭐 저희 보통은 사서 먹이는데 이게 뭐 소모량이 좀 심해갖고 제가 이번에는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보통 비율이 고기 칠십에 야채 삼십이라고 하는데, 이게 고기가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되고 뭐 삼십 퍼센트 하면은 야채가 삼백육십 그램밖에 안 들어가야 되는데, 뭐 단호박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 쳐도 다른 것들, 이 브로콜리 하나만 해도 이미 삼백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뭐 레오는 좀 덜한데 아랑이 같은 경우에는 좀 살이 많이 쪄서 이번에는 야채 비율을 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뭐 크게 들어가는 건 없고요. 단호박 들어가고, 그다음에 브로콜리, 양배추, 그다음에 당근, 파프리카, 그다음에 고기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일단 바-, 브로콜리랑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물에 데쳐갖고 사용할 거고요. 어, 이게 얼마나 데쳐야 되는지는 일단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단호박 같은 경우에는 이거 삶아서 쓸 거기 때문에 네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이거 같은 경우에는 준비하는데 한 이만 원 정도 들었고요. 뭐 정확히는 고기가 만 원, 그다음에 야채들이 팔천 원, 그리고 호박이 이천 원, 그래갖고 지금 이만 원 정도 들었고요. 이만 원 정도로 얼만큼 나오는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삶고 뭐 물에 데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준비되고 다시 바로 이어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주-, 대충 준비를 마쳤는데요. 일단은 호박은 다시 삶고 있고, 양배추는, 양배추랑 브로콜리는 다 삶았는데, 이게 생각을 해보면은 나중에 어차피 한 번에 다, 다시 한번 쪄야 되는 건데 지금 이거를 지금 삶았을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를 어제 일단 브로콜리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안 들어가. 따라서 삶았던 거를 조금 일단 한번 어떻게 갈리는지 보고, 음, 만족스럽게 갈리네요. 이거를 일단 이거를 좀 섞어놓고, 안에 브로콜리는 다, <clears throat> 다 갈았고요. <clears throat> 양배추도 잘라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배추는 채를 썰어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갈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양배추는 채를 써, 채를 쳐서 사용하, 사용하긴 하는데 뿌리 부분은 빼고. 어, 생각보다 잘 갈리네요 이게. 양배추도 다 섞어주고 당근을 갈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조금 그냥 좀 당근도 잘 갈아줬고요. <clears throat> 남아있지만 파프리카도 하고 치우고 그냥 까줘볼게요. 파프리카는 갈면 물이 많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 물이 나중에 반죽 같은 거 할 때는 필요하다 그래갖고 일단 한번 갈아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죽처럼 완성이 됐고요. 음, 파프리카는 됐어. 파프리카도 잘 갈렸습니다. 떨어졌습니다. 쓰고 확실히 이게 물이 많네요. 파프리카는 갈면 가니까 얘는 물이 터무니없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게 많이 지금 지역이 지저, 지저분해져서 일단 한번 치우고 다시 오겠습니다. 이거 안 치우고 놔두면은 저희 집 서열 일 위 레랑이 엄마한테 제가 반죽음 당하기 때문에 일단은 치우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